이게 또 다른 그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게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거 십일월 일일 어제자 기사인데 신축 불패는 이제 끝났다. 어, 이제는 구축 아파트가 더 오른다. 이게 약간 맥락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신축 아파트도 아무래도 더 비싸잖아요.
비싸죠.
음.
대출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대출이 안 나오고 이제 가격에 따라서 대출 규제가 나와 있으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구축 아파트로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 이런 갭 메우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 네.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신축 아파트 매수하는 것은 상투 잡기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어, 먼저 그 이제 이건 상승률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신축에 대한 상승률에 비해서 어떤 구축에 대한 상승률이 더 커져가고 있는 시장이다.
네.
이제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신축 아파트의 상승률보다 구축 아파트의 상승률이 더 커져가고 있다는 거는 그 지역 내에 아파트 가격 상승의 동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고 보셔야 돼요.
네. 네. 음. 네. 네.
어.
어, 아파트 상승?
동력.
동력. 예, 동력이 약해지고 있다고 보셔야 되죠.
동력이, 네네. 네네.
예, 왜냐면 기본적으로 어떤 지역이든 예를 들어서 서울 같은 경우에도 어, 정부에서 그렇게 강남 때려잡으려고 한 가장 큰 이유는 강남이 어떻게 보면 서울 지역의 대장 지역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잖아요. 예, 그럼 여기에 상승에 대한 부분을 잡아놔야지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의 매가 상승이 커지지 않을 수가 있고, 근데 만약에 이게 풀려가지고 어떤 그 지역에 있던 대장 아파트가 상승을 해버린다 했을 경우에는 어?
음. 아. 네. 네네.
이 아파트 상승, 우리 아파트 상승했을 때 기대감 때문에 따라가게 되거든요.
어.
근데 점점 그 신축 대장 아파트에 대한 상승폭이 줄어든 상황에서 소위 말하는 뭐 갭매우기라고 하는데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따라가는 게 뭐냐면 일단은 이걸 샀는데 이거 사기에는 너무 높아졌어.
네. 음. 네.
그러니까 그 다음 단계 사야 되고 그 다음 단계 사야 되고 이런 식으로 밀려나는 거예요, 이게.
네. 밀려나는 거죠. 어, 네.
예, 밀려나가다 보, 밀려나는 상황인데 계속해서 신축 내지 대장 아파트의 상승이 되지 않고 이 억제되는 상황에서, 즉 상승률이 떨어진 상황에서 구축 중심만 상승했을 경우에는 상승률에 대한 한계가 분명히 나타나기 때문에 전체적인 상승 동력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좀 약화되는, 예, 그러한 어떤 반증이라 보셔야 되죠.
음. 음. 네네. 어. 네. 아. 어떻게, 의견이 어떻게 되세요?
예, 저도 뭐 거의 뭐 비슷하고, 저는, 저는 근데 이제 신축 같은 경우 서울의 신축은 사실 팔사, 전용 면적 팔사 기준으로 보면 지금 거의 다 십오억이 넘었거든요.
음. 네. 네.
어차피 대출이 안 나오는 쪽이었기 때문에 글쎄요, 뭐 신축 같은 경우는 저는 입지가 좋은 곳이면은 그 조정이 올, 그렇게 크게 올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어. 네.
음, 신축은 저는 신축은 다른 사람들의 리그라고 보거든요. 네.
네. 이미 십오억 이상이기 때문에 대출의 영향보다는, 어.
그렇게 봅니다. 네, 이미 네. 심리나 이런 부분들인데, 그거는 또 서울에 얼마나 그럼 신축 공급이 되느냐인데, 그거는 지금 현, 현 오세훈 서울시장의 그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그 스탠스랑 그거랑 좀 연계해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네. 주택가격이 굉장히 그 뭐라 그래, 지수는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겠네요. 왜냐면 위에가 이제 얘는 빠지는 게 아니라 고정돼 있고 아니면 찬찬히 올라가고 밑에가 이제 뭐 풍선 효과로 급등을 하게 되면 이게 그 반평균이 올라가는 것처럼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평균 가격은 이 위쪽으로 좀 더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네요.
음, 음, 음. 어, 아니요.
지수는.
그, 그, 그 반대예요.
아, 그 반대예요?
예, 예. 왜냐하면, 어, 평균 가격은 말 그대로, 어, 신축과 구축 모든 가격의 평균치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음. 네. 그 뭐 빌라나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간 거죠.
예, 예.
예.
근데 아파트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신축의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격 상승폭이 크다 보니까 평균 가격이 빨리 올라가는 거고,
네. 음. 아하. 얘가 크니까.
그쵸. 크니까 빨리 가는 거고, 구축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여기 거래가 되고 구축 자체는 상승하지만 전체적인 평균가의 상승폭은 적게 돼요, 이게.
네네. 음. 네. 아, 지수는 묶여 있고.
예. 그래서, 음, 막 적게 받는 거죠.
아, 이게 왜냐면 작으니까 영향을 이 지수에 적게 주는 건, 네, 네네네.
예, 적게 받기 때문에 앞으로 뭐 서울시장의 어떤 그 시세 그래프의 흐름을 본다 하더라도 상승폭이 과거에 비해서 커질 수 있는 상황보다는 좀 더 더 이렇게 낮아질 수 있는 상승이 더 커지는 거죠.
음. 네. 어, 상승 폭은 줄어들, 줄어들되, 이제 그게 되게 잔, 잔잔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왜? 줄어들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그쵸.
그런 느낌으로 변화될 가능성이 크다.
예.
어, 네.
근데 지금 현재 이 뉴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서울만 본 게 아니라 전국 데이터를 해가지고 지금 분석했다는 거거든요, 이게.
네. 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지금 전국을 놓고 봤을 때 지방 아직까지도 계속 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세금, 세금 규제를 회피하기 위해서 취득세.
음. 네. 지방. 아, 취득세 싼 거!
예. 그렇죠. 공시가 일억 미만의 아파트에 대한 거래가 계속해서 활발하게 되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활발하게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것도 이제 작년에 칠일공 대책 이후에 취득세 중과가 발표된 이후부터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고, 그 이후부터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 구축 아파트의 상승률이 올라가고 있고 거래량이 늘어가고 있는 모습들이 반영되고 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건 역시 또 하나 종훈 원장님 말씀드렸던 어떤 대출 규제에 대한 영향도 있지만 또 세금 규제에 대한 어떤 그러한 반사적인 영향으로 이런 모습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이- 다, 어쨌거나 지금은, 어, 시장에 의해서 움직이는 국면이라기보다는 규제에 의해서 시장이 창출되는 국면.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좀 차이가 있죠. 그냥 자연적으로 움직이는 거랑 지금 같은 경우, 경우에는 좀 한시적으로 이런 의외의 현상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뭐 규제가 사라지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은 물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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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럼 규제라는 거는 이렇게 망치 치면은 정해지는 거니까.
그렇죠. 음.
그죠.
근데 또 시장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이 시장의 흐름대로 해서 상승장이 나타난다 했을 경우에는 어느 지역 중심으로 움직여요.
음, 네. 아,
근데 지금처럼 규제에 의해서 풍선 효과에 의해서 상장이 나타난다 하면 어느 지역 중심이 아니라 전체 지역 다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계속해서 움직여요, 이게.
네. 네.
순서의, 순서의 차이일 뿐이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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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러겠죠.
그, 그쵸.
일억 이하, 일억 이하는 뭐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합니다 하면은, 어, 전국에 영향을 미치니까, 이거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쵸.
맞아요.
광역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고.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일억 이하 중에서 안 오른 아파트가 어딜지 이걸 사람들이 고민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 지역에 호재가 있냐 없냐, 입지가 좋지 좋지 않냐, 이거는 그 다음에 문제 돼버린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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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아하. 근데 실제로 그것도 그 뭐야 입지와 호재도 당연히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한다면 봐야 되는 건데 이거가 둘째 순위가 된 상황이라는 거잖아요, 지금은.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또 막상 가서 보시면 어, 내가 그냥 공시가 일억 미만 많이 했으면 이 아파트를 굳이 살까?
네. 어.
할 정도로 입지가 떨어진 아파트가 굉장히 많아요.
네네네.
예.
아, 알겠습니다. 오늘 그 뉴스는 어, 어쨌거나 지금 상황은 이 규제로 인해서 급등한 걸 초보자 분들이 마, 만약에 내가 진짜 빠꼼이야. 그래가지고 나 들어가가지고 어, 뭐 분위기 봐서 먹고 나올 거야. 이런 분들은 할 수 있겠지만 내가 생애 최초 주택을
음. 음.
네.
지금까지 무주택이었는데 처음 취득할 때 그런 그걸 들어간다는 건 어, 안 좋은 선택일 수 있다.
리스크가 크죠.
예.
그리고 지금 현재 법, 지금 정부에서도 그 이제 국회에서도 논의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취득세 <clears throat> 그래서 취득세를 이제 기준으로 했었을 때 중과를 관련했을 때 공시가 일억 미만의 물건들을 흐름을 보니 대부분 개인보다는 법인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음. 네네. 네. 음. 네. 음.
음. 법인이 들어가서 쉽게 말해 소위 말하는 단타를 친다는 거죠.
네네. 음. 그죠.
예, 짧게 치고, 왜냐하면 어쨌든 아파트는 법인 같은 경우는 종부세가 있는데 종부세를 회피하면서 시세 차익을 크게 시세 차익을 가져오는 생각을 갖다 보니까 단타를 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네. 네네. 네.
근데 단타를 치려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 그 시장을 길게 보는 게 아니에요. 규제가 풀렸을 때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는 아, 팔고 나온다는 거죠.
음. 규제 중에 내가 팔고 나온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실수요자가 내가 자금 이것밖에 안 돼 있으니까 법인 것을 내가 세, 매수를 해가지고 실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그 리스크를 이제 그 다음에 들어온 실수요자가 안게 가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하.
사실 뭐 취득세 중과 나오기 전까지 사실 뭐 공시가 일억 이하 누가 쳐다나 봤습니까?
네.
음. 네, 그거 나오면서 진짜 막 그렇게 된 거.
아, 그죠. 그죠. 네네. 지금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clears throat> 많이 바뀌었죠.
지금은 많이 바뀌었죠.
예.
일억 이하에 사서 삼억 이하에 팔자. 약간 <laughs> 이런 분위기로 지금 되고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삼억 이하면은 그거라면서요.
음.
아무리 내가 그래도 비조정 지역 삼억 이하는, 아, 조정 지역도 일반 과세라면서요. 이 년 보유하면.
과밀 억제권역이 아닌 곳에서,
네.
아닌지요.
예,
네네네.
예.
기준시가 삼억 이하는. 예.
음.
아, 그래서 그, 그거를 진입할 때 일억 이하로 가서 내가 나올 때는 삼억 이하로 나오는 그 전략을 요즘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뭐 뉴스로 살펴봤을 때 일단 <clears throat> 지금 실수요로 진입하려는 분들의 공부해야 되는 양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국면이다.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리고 옥석가리가 분명히 필요하고 지금 뭐 다 오른, 오른다고 다 좋은 게 아닌
네. 네.
음.
확실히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 실수요자분들에 대한 이야기는, 어, 상담을 조금 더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